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트릭컬 리바이브는 아닙니다. 근데 게임은 왜 켰느냐, 한 한 달 전쯤에 트릭컬 리바이브를 재미삼아 한번 찍었었죠? 근데 이제 그거를 게임사 쪽에서 재밌게 보셨는지 아니면 감명 깊게 보셨는지 그냥 저한테 선물을 어, 보내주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받으면은 유튜브 각인 한 번 더 재면서 해야지 했는데 오늘 마침 딱 와가지고 오늘 굿즈 언박싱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뭐가 들어있는지 나도 궁금한데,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짜란! 야, 간식까지 보내주셨다. 이거 그거죠? 알새우칩. 배고프시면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 야, 음, 존나 맛없네. 먹뱃 아닙니다. 어? 일단은 굿즈 하나 발견. 어, 아크릴 스탠드. 이 캐릭터 뭔지 아시는 분? 근데 제가 이제 집을 이사할 예정이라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그것 때문에 이것저것 모으고 있는데 최초의 서브컬처 collector가 되겠구만. 지금 제가 모으고 있는 거는 일단 뭐 롤카드 있고, 이거 건전한 취미, 그리고 너무나도 <laughs> 건전한 포켓몬 카드 있는데, 이제 세 번째 건전한 걸로는 이제 트릭컬 굿즈가 있겠구만. 카드면 벽지 대신 붙이나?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제가 그 흡음재 대신 롤카드 그런 거 붙여놓을게요. 일단은 또 추가적으로 발견한 거. 짜란. 이야! 이거 아닙니다. 아, 아크릴 스탠드 맞네. 얼굴은 가려드렸어요. 트릭컬 장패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내가 저번에 뽑으려다가 말았던 캐릭터인 것 같은데. 캐릭터 이름 아는 사람? 아, 조한씨. 조한씨 타네. <laughs> 냄새 괜찮은데? 그러니까 내, <laughs> 이 말이 좀 이상한데 냄새가 안 빠졌을 줄 알았는데 조한 냄새 아닙니다. 어? 어? 이건 뭘까? 일 번 설정집, 이 번 그냥 메모장 비슷한 거. 난 책이면 인정. 책이면 좀 기분 좋을 것 같아. 소설책이면은 내가 독후감까지 써야 되나? <laughs> 여기서 낭송이 하면은 저작권으로 신고 먹나요? 일단 제가 소재는 좋아하는 어, 화이트 재질. 어, 책이네. 자, 제가 스포해드립니다. 빨리 보세요. 아르르르. 야, 씨, 멈춰도 못 보겠다. 어, 이런 식으로 삽화 들어가 있네. 뭐 이 정도 보여줘도 되겠지. 뭔 스포야, 봐도 뭔지 모르면서. 야, 근데 이런 건 또 의미가 있지. 벌써 장패드에 스탠드 두 개, 정육면체 뭔가를 받았습니다. 일 번 탁상시계, 이 번 방향제, 머그컵? 머그컵이 맞겠다. 머그컵이야, 머그컵. 왜냐면은 이 그 특유의 그 뽁뽁이가 잔뜩 있어. 아, 나, 나한텐 디자인이 좀 과격한데? <laughs> 교주님! <laughs> 교주님 절 꺼내주세요! 아! <laughs> 교주님! 저 여기 있다고요! 어? 이건 옷인가? 지금 보여드릴 수 있어. 잠만. 뭔진 봐야겠다. 아, 지금 당장 나도 바로 쓸 수 있는 마지막 굿즈! 클리어 파일. 드디어 넣을 곳을 찾았구나. 여기다가 <laughs> 넣어야겠다. 롤카드 여기서 행복해야 된다. <laughs> 아유, 먼지 묻을 뻔했네. 어. <laughs> 어? 뭐야, 또 있네? 뭐야, 이거 담배꽃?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어, 정답은 유에스비입니다. 아, 이건 좀, 이건 좀 신기한데? 방수 테스트요? 야, 잠깐, 방수 테스트라길래 뭔 말인가 했더니 빨아달라는 거야? 야, 이 새끼야. <laughs> 트릭컬 캐릭터들과 함께한 추억들을 담으면 되겠네. 옷 비슷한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트리컬인 거 티가 잘 안 나네. 뒤에 뭐 없어요. 야, 내가 아무리 롤을 좋아해도 여기에 가렌 얼굴 박혀있으면 못 입어, 이 새끼야. 잠시만요. 옷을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어, 이런 느낌. 야, 근데 더 안 올라간다 이제. 응, 이런 느낌. 짜라라라라. 나야 트릭컬. <laughs> 어, 저 턱살 미쳤다고요? 감사합니다. 난 오히려 반팔이면 좋았을 텐데. 난 솔직히 밖에는 잘 안 입고 갈 것 같으니까. 그리고 나한테 좀 작다! 키가 백팔십에 몸무게도 좀 있는 편이라. 아무튼 마음에 듭니다. 오늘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은 굿즈를 보내주셨다. 총정산. 거기에 이것까지. 롤에서도 나한테 한번 보내준 적이 있는데, 야, 리뷰해줄걸. 리뷰 안, 안 한 이후로 롤에서 이제 다시는 나한테 보내주지 않았어. 별수호자를 <laughs> 리뷰하기에는 좀 <laughs> 난 별수호자 스킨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때리고 <laughs> 트릭컬 이화함 하죠. 아, 오랜만에 볼따구 한번 만지고 가야겠다. <laughs> 아! 오랜만에 돌아온 나의 집무실. 깨끗하게 정돈된 책상 위에 곱게 적힌 편지 봉투가 놓여있다. 이거 복귀 모션이구나.
교주, 그동안 많이 바빴지? 나도 그런 거 같았어.
에르핀 미안해.
내가 가보지
이거 받느라 늦었어. 나를 탓하지 마.
처음에는 잔소리하는 녀석이 없어져서 기분 좋았는데.
<laughs> 미안해. 작별 인사하러 왔어? 넌 나가라. <laughs> 나 진짜 바빴어. 협곡도 지켰어야 했고, 양코 신레전드 그 세계도 지켜야 하고, 식인상어가 사는 그 세계에서 내가 상어로 회귀해서 인간들도 잡아먹어야 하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 <laughs> 카피바라고에 백만 원 질르는 그런 무서운 짓까지 일어났다고.
교주가 없어진 둘째 날부터 조금 기분이 이상해졌어.
어. 어라라, 너도 내가 필요했구나.
많이 심심했어.
그래, 많이 심심했으니까 볼 좀 잡아 당길게.
아, 당기지 마!
아니, <laughs> 심심하다길래.
교주가 없으니까 또 전전긍긍하고 다른 마을 대장 녀석들도 교주는 어디 갔냐고 막 물어보는데
아니, 나 없으면은 이 게임은 돌아가지 않는 거야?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빵 먹는 척했어.
<laughs> 우울했구나. 우울한 척했구나. 어.
대답 못하는 척하려고 빵 물고 우물거리는 시늉만 했다고.
아이, 빵 없네! 아이씨, 나만 속았어. 빵 먹고 있는 줄 알고 빵 좀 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 당기지 마! 보나마나 의심하고 있지?
딱 말해주시죠. <laughs> 이제 안 떠나실 거죠? 아니, 왜 이렇게 동정론으로 가세요?
그래서 꼭 그러니까
울지 마.
칭찬해줘.
어, 그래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왜 나랑 만나게 되면 홀짝 교주가 갑자기 없어져서 물론 나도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요정 있더구나.
말하고 딴 데 가면 되지?
내가 잼 그럼 잠깐 들렀다가 다시 또 어디로 가는 건 아니지?
헉. 아니, 나 근데 이거 삼 번 누른 사람들 맞나? 삼 번 하면 뭐라고 해? 삼 번 해볼까?
뭐, 뭐 이따가 다시 떠난...
뭐?
으,
<laughs> 아니, 내가 사이코패스가 됐어.
내가 뭔가 잘못한 거야? 내가 막 많이 못해서. 여왕님!
아니, 내가 어? 돈을 질렀는데 S급을 안 주잖아!
야! 너 이런 걸로 장난치지 마!
농담이라는 사정? 야, 장난 같냐? 아, 장난입니다. <laughs>
정말 잘 돌아오셨어요.
스토리 되게 잘 쓰긴 해요, 이분들도. 지금 픽업사도 육 종류라고요? 그래도 또 열심히 보내주셨는데 뽑기는 한번 하고 가야지. 개만 하나 백 장 있다. 홀랑보다는 용이 좀 멋있는데? 일단 십 회 모집 해보자. 일어나 이 새끼야. 네가 이렇게 일을 안 하니까 내가 딴 데 갔지.
내종
아!
바다 카레 로네
아니, 제가 갑자기 으 하면서 발작해야지 뜬 거란 말이야. 자, 가자. 오, 떴다! 떴구만. 다이아.
큐이
다이아 뜨면 오늘 여기까지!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한 건 없지.
어? 어? 어! 떴네? 뭐야 이거 한 번에 뜸?
나의 이름은
아 왜냐면은 아껴놨다가 따, 딴 데 쓰고 싶어서 그렇지.
좀 적지 마.
사도 확률이 몇 프로인데? 이것도 뭐야 일 퍼센트밖에 안 됐네? 두 개제 앙? 이제 한 번 더 뜨면은 난 이제 그만할 수밖에 없어. 일단 안 떴고. 아이씨 또 안 떴어. 에르핀! 아 좀 뜨란 말이야. 야야야야야야야. 아 으아 씨 퇴근할걸. 아니 퇴근할걸. 아 떴다. 아 아닌 것 같은데?
모나티엄의 모든 공무는 아멜리아, 조교 아멜리아입니다.
아
무슨 일로 소환하셨습니까?
아멜리아 중복인데. 아, 이번에는 확실히 해라. 아이씨 한 번 더. 어? 아, 이제 뜰 때 됐다. 어?
없어요.
어? 굿즈 값으로 잘 냈습니다. 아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트릭컬 이십 분 동안 영상 올리면은 조회수 이십만 나온다고 도배한 놈 있었는데 뭐 이십 분은 아니지만 소원 이뤘네. 너 이제 한 번 더 보이면은 배난다. 개인적으로 이건 한번 읽어볼 듯. 이 책은 이 책 보고 갑자기 더 땡기면은 그때 좀 해보는 거지. 그냥 하기 싫은 거 포장하시네. 너도 아가 이 새끼야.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